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이거 하나 장만하지 않습니까? 누가 그러더라고요. 이 텐트 파시는 분, 저령님도 잘 아시는 분이, 아이 텐트 고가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. 이제 그냥 싼 거 사서 이거 온풍기까지 나오는 히터 딱 사잖아요. 그러면 텐트도 100만 원짜리 살 게 없대요. 맞는 말이죠. 이거 하나 사면은 이제 바닥 공기 다 문제 없습니다. 겨울 낚시는 이제 끝이죠, 이걸로. 물론 캠핑 하시는 분들도 뭐 이거 하나 있으면은 온 가족들 데리고 다 가도 걱정 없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스마트 이서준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스마트에서 새로 만든 겨울 용품이죠. 무시동 히터입니다. 무시동 히터고 오늘부터 굉장히 추워졌어요. 그래서 앞으로 한 열흘 정도 있으면 정말 이제 밤에 추워질 텐데 그때 정말 꼭 필요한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 그러 싶습니다. 스마트 상사에서는 캠보이 시리즈 보일러가 3까지 나왔는데요. 그런 맥락에서 이제 이게 캠보이 3 다음 후속 모델이기 때문에 캠포라고 일단 이름은 지었고요. 그리고 무시동 히터지만 사실은 캠보이 3처럼 이제 온수 매트를 가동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. 아마 기존에는 없던, 못 보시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. 버려지는 열로 온수 매트를 데우기 때문에 연료 효율도 좋고 바닥 난방과 공기 난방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매우 효율적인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
아, 그럼 대표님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
네.
시중에 판매하는 그 무시동 히터가 온수매트를 같이 돌릴 수 있는 제품이 존재하나요?
네. 기존에 캠핑카나 이런 데서 설치해서 사용하시던 분들은 아마 접해 보신 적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휴대하기 간편하게 만든 제품에서는 아마 못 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
아, 그러면 지금 이 캠퍼, 그러면 이 캠퍼 한 대로 무시동 히터 겸 온수보일러까지 돌릴 수 있다.
캠포, 예. 네. 네, 맞습니다.
그러면 메리트가 상당한데요?
예, 그렇죠. 그래서 사실은 보일러 한 대 살려고 해도 요즘에 뭐 7, 80만 원 하죠. 바닥 난방만 되는 거 살려고 해도. 거기에 이제 공기까지 좀 데우고 싶다 하면 별도로 이런 제품을 구매해서 써야 되는데 뭐 그런 수고가 없어지겠죠. 요거 한 제품이면 바닥 공기 다 데울 수 있습니다. 일단 요 큼지막한 가방이 보일러 가방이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 뺄게요. 자, 요거는 이제 파워 뱅크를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전원선, 그리고 요렇게 기름통, 그리고 요거는 배기라인입니다.
자, 그리고 제품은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두 가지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, 아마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마블이나 흑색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아마 제공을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명칭을 잠깐 설명을 드려 볼게요. 요게 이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송풍구고요. 요게 이제 데울 바람을 빨아당기는 흡입구, 그리고 요 부분이 이제 요 전원선이 꼽힐 전원 잭이 들어갈 부분이고요. 요게 이제 온수를 돌리는 이게 모타 속도 조절 장치입니다. 이 제품의 뒤쪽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하나 나 있어요. 여기는 온수 매트에 들어가는 보충수를 보충하는 물통입니다. 이게 이제 메인 컨트롤러고요. 또 이 부분은 미세하게 매트를 아주 미세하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지금부터 설치 방법을 하나하나 설명을 제가 직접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름이 새지 말라고 그러니까 뚜껑을 달아 놓은 거라, 뭐 다른 제품 보면은 높은 데 놓고 아래쪽에 해서 이렇게 하라고 하지만 입으로 빠는 게 사실은 최고 정확하고 빠르고 좋습니다. 요렇게 커플러가 있고요. 원터치로 딱깍하고 껴지게 돼 있죠. 자, 이렇게 배기구를 연결하고, 이 배기 라인에서 가스가 텐트 안으로 들어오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가장 신경을 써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. 일단은 전원선을 파워 뱅크에 먼저 장착을 하고요.
대표님 지금 설치가 다 된 건가요?
예, 지금 이제 보시면은 요 불이 하나 들어왔는데 여기에 연료 모다가 돌고 있다는 거고,
예. 아, 그러면 이제 예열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뜨거운 바람이 나온다.
예, 그렇습니다. 지금 막 돌기 시작했는데,
그러면 지금 대표님 이 본체를 그냥 그 상태로 텐트 안에 넣어 놓으면은 배기구만 바깥으로 빼놓으면 되는 거네.
네, 네, 됩니다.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.
예,
만약에 자다가 혹은 뭐 어떻게 잘못해서 배기구가 빠진다든지 배기구를 사용을 안 했다든지 이러면은 생명에 지장을 줄 수 있으니까, 차박 같은 경우에는 요 유리창에 요거를 딱 껴놓게 되게 되거든요.
예, 예,
이건 지금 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차 유리창에 껴놓고 쓰시게 되면 이 배기 라인은 뭐 이런 거를 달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외부에서 그냥 공기가, 배기가스가 배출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, 이런 실내에서라면 저희도 보시면 이렇게 뭐 패킹 같은 것도 아이고 해놓고 했습니다.
예. 그렇죠.
이제 요게 밖에 이제 나간 배기가스가 다시 유입이 될 수 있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잘 막아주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작동법이 어렵지는 않아요. 내가 원하는 대로 요거 온도 조절하고 파워 눌러서 끌 줄만 알면은 되는데,
어느 정도 설정만 한번 해놓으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된다. 온도 조절만 해가면서.
그렇죠. 이제 온도 조절만 하면 거의 끝납니다.
네. 아, 그렇죠.
<laughs> 예. 물통에 물 넣는 거 안 까먹고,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쓰시다 보면 까먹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요게 이제 파워를 끄고 또 돌리면은 또 속도 조절이 되고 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얘를 매트를 안 쓴다고 얘를 빼놓고도 얘를 이렇게 켜놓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모타에 굉장히 부담이 가겠죠. 부트가 있는데 이게 이제 이탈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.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굉장히 조용하다는 겁니다. 이 데시벨 측정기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선풍기랑 비교를 해서 한번 재봤더니 선풍기 데시벨이 65데시벨 1단이, 지금 저 뒤에 있는 <laughs> 가정용 선풍기가 1단 65데시벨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제가 얘기를 하니까 이게, 근데 제가 지금 앱을 켰거든요. 저 한 1m 정도, 1m? 한 60cm 정도 떨어진 곳에서 한번 측정을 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잠깐 측정을 했는데, 제가 얘기를 하니까 이제 많이 올라가죠. 평균 데시벨이 47, 48, 그 정도 선이더라고요.
아, 그러면은 그냥 일반 가정용 선풍기보다도 조용하다는 얘기.
네. 그렇죠. 가정용 선풍기가 뒤에 있는데 한번 저것도 해볼까요?
아니, 그러면은 그 시중에 유통되는 타 그 무시동히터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무소음 기능이 있나요?
<laughs> 아니면, 네. 네네. 제가 알기로는 이게 소음을 잡기가 제가 이걸 만들면서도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고 힘들었던 게 뭐냐면, 소음을 낼 수 있는 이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얘가 이제 흡기에서도 소리가 나고 송풍구에서도 소리가 나고 배기 소리도 크고요. 또 이 연료를 태우려면 공기를 빨아 당겨야 되는데 지금 여기엔 보이지 않지만 이 구조 안에 있어요. 근데 그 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. 근데 요런 것들을, 요 소리를 잡으면 이 소리가 부각이 되고, 이 소리를 잡으면 <laughs> 이 소리가 부각이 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이렇게 잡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는데, 중국산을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면 유튜브에 중국산 무시동히터 찾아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고민하는 게 이 배기 소리, 그리고 목탁 소리라고 하는 이제 딱 딱 딱 때리는 그런 소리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굉장히 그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. 커서 배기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무슨 오토바이 저 머플러로 이렇게 잡으면 좀 잡힙니다. 근데 걔를 잡고 나면 연료 모다 소리가 또 굉장히 목탁 소리라고 하는 소리가 또 부각이 돼요. 그래서 또 이제 그거 조금 소리가 조용한 또 어떤 연료 펌프가 있어요. 또 그런 거를 사가지고 뭐 톱밥을 넣고 진흙을 넣고 뭐 이래 갖고 소음을 잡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그런 고민들이 하는 이유가 시끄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중국산은 사실은 이런 이 정숙함이 비교가 되지가 않아요. 굳이, 예.
아, 그러면은 그 무소음만큼은 자신 있다.
무소음이라고 하는 건 좀 말이 안 되고요. 왜냐하면 소음은 있습니다. 소음은 있지만 견딜 수 있냐 없냐고요.
아, 예. 그렇죠, 그렇죠. 아, 그러니까 다른 제품에 비해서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.
예. 예. 절대 뒤처지는 게 아니고 다른 제품이 이 소음면에서는 사실은 따라올 수가 없을 거예요.
네. 아,
이게 좀 비싼 엔진이 들어가, 독일제 엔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은 뭐 가격도 굉장히 비싸죠. 뭐 200만 원 중반대 뭐 가고 하는데, 그런 제품들이 조용하다고 하나 중국산과 비교해서 조용하다는 거지, 실제로 이 제품이랑 비교를 하면은 굉장히 그 제품도 시끄럽습니다. 예.
그러면은 소음은 정말 잘 잡으셨네요, 대표님.
아, 그럼요. 소음은 제가 이 좁은 공간 안에 엔진과 소음기와 뭐 열교환기와 뭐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이 목탁 소리를 잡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숙제 중에 하나였는데 뭐 거의 잡았습니다.
예.
이 정도는 거의 뭐 귀를 대고 들어야지 들릴 정도이기 때문에, 여기에서 목탁 소리, 이 연료펌프 소리를 아주 없애버리면 또 다른 게 또 더 시끄럽게 느껴져요. 경험상 그렇더라고요. 이거 잡으면 이게 문제고 이게 근데 이제 요 정도면 나도 견딜 수 있지만 우리 낚시꾼들은 사실 이런 걸 쓰고 싶어도 낚시터에서 내가 이거를 사용하면 그날 딴 분들은 낚시를 못 할 정도예요, 사실. 그래서 쓰고 싶어도 못 쓰는 이유가 사실 소음인데, 이 정도면 내 텐트에 요거를 설치를 해 놓으면 대물꾼들 뭐 10m, 15m는 떨어지지 않습니까? 밤에 거의 안 들립니다.
아니, 제가 대표님 지금 카메라 뒤에 서 있는데도 정말 조용해요.
예. 예, 예. 예, 조용합니다. <laughs> 선풍기 소리보다 일단 조용하다고 생각하면, 예, 그러면 뭐 조용한 겁니다.
<laughs> 네. 그럼 대박이죠. 예. 예.
이거를 차에다가 사실 놓으면, 차박을 제가 작년에 얘랑 굉장히 많이 했는데, 뭐 차에 딴 사람이랑 <laughs> 자는 게 아니고 얘랑 같이 자지 않습니까? 근데 크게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.
잠깐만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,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큰 용량에 좀 더 일을 잘할 수 있는 거를 갖다가 넣어서 조금만 일을 시킵니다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지 능력에 뭐 100%를 발휘하라고 쓰는 게 아니고 아주 조금만 발휘를 하기 때문에 내구성이 굉장히 오래 갈 거예요. 그리고 요 안에 이제 딴 제품에는 없는 이 물을 돌리는 모터 같은 경우에도 시중에서 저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이지만 그래도 그게 검증이 돼 있고 또 오래 쓸 수 있으니까 그 제품으로 해서 이제 들어가 있고요. 만약에 이제 연료 모터가 고장이 나더라도 온수 매트 뭐 잠깐 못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온풍은 쓰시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다음날 그냥 택배로 보내주시든지 방문하시면은 수리를 해드릴 수 있고요. AS 기간은 뭐 1년은 무상으로 저희가 AS를 해드리는 게 기본 원칙이지만 사실 1년 넘어도 고장은 잘 안 나리라고 믿습니다. 그리고 뭐 AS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<laughs> 스마트가 없어지지 않는 한은 그런 거.
대전 아무 때나 대전으로 찾아오시면 돼요.
예, 그렇죠. 뭐 이제 AS 말고 또 다른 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보일러를 팔아보고 하니까 문제되는 게 뭐 이거를 차 위에 캠프에 이렇게 올리는데 베란다를 만들어 달라, 뭐 거치대를 만들어 달라 이런 문의들이 있어요. 뭐 그런 것까지도 저희가 이제 뭐 소비자들이 요구를 하시면은 저희가 아시다시피 좌대를 알루미늄으로 뭐 이렇게 저렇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아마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드릴 수 있지 않나. 물론 뭐 무상은 아니고 돈을 받겠지만요. <laughs> 해드릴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대표님, 그 무시동히터 출시 기념 혹시 할인 이벤트 있을까요?
네네. 네. 네. 해드려야죠. 우리 저력TV 보시고 지금 이거는 굉장히 큰 혜택일 수도 있는데 일단 우선적으로 저력TV가 저희 홈페이지보다 먼저 나갈 겁니다. 송출이.
자, 그럼 출시 기념 20대 한정 15% 할인.
네. 네. 15%. 예.
예, 아마 영상이
자, 그래서 26일 날 정도 이게 송출이 될 것 같다고 하시는데, 저력님이 26일 날 송출을 하게 되면은 저희는 아마 10월 4일 정도부터 순차적으로 이제 발송을 해드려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저력님 채널 보고 들어온 20대만 나간다 해도 그렇게 쉽게 4일 날 20대 정도를 다 내보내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순차적으로 하루에 5대건 6대건 이런 식으로 아마 나가지 않겠나 싶습니다. <laughs> 140만 원 정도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140만 원이면 비싸다고 하면 <laughs> 비쌀 수 있지만 이런 기능이나 성능이나 이런 걸 보면 절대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대전 유성구 스마트 본사에 와서 직접 구경하시고 결정하셔도 돼요.
네네. 네.
그죠?
아, 그럼요. 여기 저희 이제 뭐 작년부터 맨 이 자리가 제 자리입니다. 겨울만 되면은 작년에도 계속 이거를 만지고 손님들이 오시면은 다 보셔서요. 사실은 저희 방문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고 또 계속 출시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고 하신데,
그리고 지금 이미 벌써 필드에서 사용하시는 분도 계세요.
아, 그럼요.
그렇죠?
예, 예, 그렇죠. 이제 뭐 이제 테스터 해주시는 거죠. 근데 그분들이 뭐 그냥 이것만 떡하니 갖다가 써서 아유 좋다 안 좋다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아니고, 다른 제품을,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아주 고가의 제품과 뭐 저가의 제품부터 시작해서 아주 고가의 제품까지 써보셨던 분들이 인정한 제품이니까 뭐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성능 하나만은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설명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캠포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주소가 유성구 복용동 583-3번지 혹은 복용북로 54번지 치면은 요 앞에 딱 도착합니다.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항상 이 자리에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보시고 만져보시고 들어보시고 또 직접 뭐 눌러서 조작도 해보시고 가능합니다. 뭐 많이들 많이들 이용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. 오늘 저령님 저기 낚시 갔다 오셨는데 정말 피곤하실 텐데 <laughs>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촬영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캠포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